안녕하세요. 튜너라인 본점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팰리세이드 차량입니다. 팰리세이드 차량 같은 경우는 순정 ambient가 있어도 없어도 이렇게 완벽한 비노출 ambient로 시공이 되어야 됩니다. 비노출 엠비언트 말 그대로 노출이 없어야 됩니다. 엠비언트 자재가 껐을 때 전혀 보이지 않아야 되고요. 아크릴 ambient는 비노출 ambient가 아닙니다. 아크릴 ambient는 이런 틈 사이, 이런 틈, 이런 사이에 끼우는 타입의 아크릴 ambient고요. 비노출 ambient는 이렇게 간접 조명 방식으로 나오는 게 비노출 ambient입니다. 껐을 때 자재가 보이지 않는 거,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. 차주님들께서 조금 헷갈려 하시는데 아크릴 엠비언트 비노출 아니니까요. 시공 맡기실 때 미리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RGB ambient로 시공을 했고요. RGB 엠비언트 시공할 때 쓰는 이 자재는 저희 진엘이디에서 직접 개발한 국내 생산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저희 국내에서 가장 큰 공장에서 생산이 되고 있고요. 저희가 직접 오다를 넣어가지고 만드는 제품인데 설계 자체는 제가 직접 했어요. 아주 잘 만든 제품이라 내구성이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RGB 엠비언트 말고 또 하나의 ambient가 있습니다. 그거는 Active Moving Ambient 글로우모션입니다. 글로우모션 같은 경우는 저희 튜너라인 소속의 부천 글로우팩토리에서 개발한 제품이고요. 1년 동안 연구해서 순정 연동 moving ambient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. 말 그대로 무빙, 쭈르륵 움직이는, 내비도 연동 다 되고 어플도 쓸 수 있고 지금 버전 2가 나와서 정말 기능이 많아요. 이렇게 RGB ambient도 정말 이렇게 연출력이 좋고 아주 이쁜데 이거보다 좀 더 연출력이 좋은 ambient를 원한다. 그러면 글로우모션 moving ambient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딱 이 정도도 만족한다. 그러면 이렇게 RGB ambient로 작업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. 안녕.